한 주간도 행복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사야서 43장 1절, 2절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우리가 티백을 우려냅니다. 티백을 우려낼 때는 어떤 게 어떤 건지는 잘 몰라요. 그런데 뜨거운 물을 만나면 알게 됩니다. 이게 커피인지 둥글레차인지 녹차인지 오미자차인지 알게 돼요. 그 뜨거운 물이라는 것이 뭐냐? 풍랑이에요. 내 모습을 드러내게 만드는 거거든요. 풍랑은 내 믿음이 진짜인지를 보여주는 기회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풍랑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인생에 있어서 풍랑은 늘 있습니다. 풍랑 없는 인생은 없지요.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풍랑의 유무를 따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이 풍랑을 어떻게 뚫고 나갈까, 이걸 생각하는 게 참 좋은 겁니다. 렘브란트의 그림을 하나 봤어요. 갈릴리 호수의 폭풍이라는 그림인데 이 그림에는 특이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풍랑과 싸우는 그룹이 있고 또 예수님께 집중하는 그룹, 이 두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예수님께 가지 않는 그 모든 것들 여러분 다 헛수고입니다. 인생의 풍랑 문제는 지금 내가 당하는 현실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면 풍랑을 이기는 겁니다. 중간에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최종 목적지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의 모습이 풍랑과 싸우며 가는 삶이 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과 이야기 나누며 예수님과 상의하는 삶이 될 것인가. 이 렘브란트의 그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답입니다. 성경 말씀은 늘 항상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함께한다라는 것을 강조하죠. 왜냐? 그거면 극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이 함께하면 모든 것을 이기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보세요. 너를 창조한 자가 말한다. 두려워 말라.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이거면 더 두려울 이유가 없잖아요. 이사야서 43장 2절에도 물 지날 때에 함께하고 너를 침몰 못 시킬 것이고 불 지날 때에도 타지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한다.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리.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나 혼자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풍랑을 허락하시는 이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기 위해서입니다. 풍랑이라는 그 뜨거운 물을 통해서 그 티백 속에 담겨있는 진짜 내 모습을 드러내게 하기 위한 것. 금보다 귀한 믿음 가지고 칭찬, 영광, 존귀 모두 다 얻게 하려는 그 하나님의 의도를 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낙심치 마세요. 마귀의 목표는 바로 그만두게 만드는 겁니다. 믿음은 견디는 것이고 버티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를 이뤄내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건투를 빕니다. 승리하세요.